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이 두 구절을 읽었습니다. 이 두 구절은 감사에 대한 구약과 신약의 대표적인 구절로 잡았고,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 축제로 이렇게 감사주일, 올해의 뭐 성탄절 감사 예배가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뭔가를 거두고 또 어떤 열매를 생각하고 더 나아짐을 생각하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하는 아주 중요한 절기고, 또 이것은 구약에서 어, 어, 초실, 초, 초막절이라는 그러한 어, 이 유대 백성들이 지켰던 절기를 근거로 해서 이것을 여러 믿음의 선배들과 세대들이 함께하고, 어, 또 어, 이, 이것이 청교도들을 통해서 또 신대륙의 미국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늘 감사의 가장 중요한 절기로 이렇게 행해져 왔던 것이 우리나라의 초대교회로 향하게 되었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지켜냄을 통해서 진정한 이 감사의 생활을 이어가고 있고 또 이어가는 중요한 기억 장치로서 우리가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것을 연례적으로 행사로 그치지 아니하고 진정한 이 감사, 참된 하나님이 기뻐하는 감사, 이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눔을 통해서 더 감사의 깊이에 들어가고 우리 한 해 통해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어, 이 구약 백성들, 그냥 구약 시대를 살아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사를 표현할 때 했던 어, 표현이 바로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백삼십육 편 일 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고 함께 이 말씀을 이어갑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는 이 구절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감사절이나 혹은 또는 어떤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갈 때 함께 모일 때 이 구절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읊조렸습니다. 뭐 악기를 동원해서라든지 혹은 뭐 여러 그냥 이렇게 읊조리는 이 말로 혹은 또 개인적으로 시편을 읽으면서도 감사에 대한 가장 중요한 구절이고, 여기는 지금 이 일 절만 읽었습니다만 어, 이 뒤는 계속 이렇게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면서 그 이유를 얘기합니다.
어, 말씀을 보시면 어, 여호와께 감사라 해놓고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어, 그의 에, 선하시고 인자하심, 인애와 자비, 선하심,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우리가 바라보듯이 참 선한 거, 아름답고 거룩하고 이런 어떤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감정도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 그들이 받아들였냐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와, 즉 인애와 자비, 이번에 인애와 자비가 풍성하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나옵니다. 인애와 자비는 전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나오게 되는데, 이러한 자비하심이 어떻다고요? 영원하다, 영원하다. 끝이 없다, 중단이 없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감사했던 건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품이죠. 자비로운 성품이죠. 누구나 인격체는 자기의 성품, 자기의 특성, 성격으로 이렇게 행동이 표현이 됩니다. 당연하게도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특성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지요. 뭐 열심히 느리거나 빠르거나 혹은 또는 뭐 때로는 답답하는 그러한 성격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다 우리 각자가 부여받은 성격과 특성, 특질이죠. 한 개인이 인격 안에 담겨있는 특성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그런 의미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그 인애와 자비, 긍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 인자하심, 이런 것들이 우리는 제한, 제한이 있고 우리는 좋을 때는 이렇게 하다가 뭐 싫을 때는 그냥 내팽개치고 어 그렇게 변덕이 좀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셨다. 하나님은 일양 미쁘시게 신실하셨고 하나님은 늘 인애와 자비로 우리를 대하셨다. 그러니까 이 사랑, 다시 말하면 그분의 인자와 선하심은 영원하다, 영원하다. 그것을 역사적으로 보여주는 게 출애굽 사건이죠. 역사적으로 보여주는 것, 실증시켜 두말 필요 없이 눈으로 확정시켜 주는 것이 출애굽 사건이었고, 그리고 쉴 때마다 자연 법칙을 붙잡으시고, 자연 법칙 있잖아요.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중동 지방은 그 당시 팔레스타인 땅은 거기에 맞는 기후의 모든 자연 조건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자연 조건과 이 환경을 붙잡으시고 사람들이 그 땅을 통해서 먹고 또 생존해 갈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다. 자비로움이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이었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이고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아, 농산물, 농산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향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의 자비로움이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다. 하나님의 모든 긍휼과 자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제대로 돌아갔고 오늘 내가 존재하고 오늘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을 때, 아, 이 놀라운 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우심과 선하심이 끝이 없구나 하는 것을 그대로 마음 가운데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 구약 백성들이 이 시편 말씀을 가지고 표현했던 가장 아름답고 선한 하나님에 대한 증언이고 또 자신이 감사를 표현하는 근거가 되었죠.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라는 이 표현처럼 모든 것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를 통하여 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는 고백과 그 마음의 감사가 이 표현이 표현 안에 담긴 구약 백성들의 감사였죠. 오늘 우리는 이것을 근거로 삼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삼고 합니다. 그런데 근거로 삼는 이 모든 감사가 오늘 어떻게 우리의 이 신약, 즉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감사가 이렇게 흘러가게 되었을까요? 신약은 어떻게 이 지금 구약 백성과는 우리가 삶의 모든 조건이 다르지 않습니까? 모든 우리는 농사도 짓지 않고, 그리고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과 전혀 다른 세계에 살고 있고, 더군다나 이 말씀이 쓰여진 배경에 있는 시대와는 뭐 무려 한 이천오백, 최하 이천오백 년 이상의 간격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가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갖는 이, 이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는 어떻게 우리가 감사로 우리의 삶 가운데 근거를 삼을 수 있을까요? 어, 그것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을 보시면 함께 그 어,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죠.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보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우리 감사하자, 감사하자, 이것이 늘 우리가 마음으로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그 앞에 있는 이 골로새서를 쓴 이 바울이 설명하는 이 감사가 흐르는, 이 흐르게 하려는 이 과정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뿌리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그리고 거기서 세움을 받아라. 예수가 오늘 너희를 인도하고 예수가 너희를 사랑하사 예수가 우리의 인생과 삶을 친히 빚어내신다. 그러므로 감사하라 이 뜻입니다. 이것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을 예수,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라는 한 작은 인격 안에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를 넣어서, 자비를 넣어서 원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나요 본체와 영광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표현으로 말하는 것이죠. 그 인자와 자비로움을 한 인격, 조그마한 한 인격 안에 넣어서 이 땅에 오게 하심으로 실제 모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고 만지고 맛보고 이야기하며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어, 한 사 주 후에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며 또 감사하겠습니다만, 하나님의 인자와 선하심, 그 우리를 사랑하심이 예수를 이 땅에 보냈고 예수 안에 그것을 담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예수 안에 담아 예수를 통하여 은혜를 알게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길을 알게 되고 생명을 알게 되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선물로 예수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죠, 정말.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아서 예수를 믿습니다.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배웠잖아요. 실제로 말하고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구원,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고 우리를 예수를 믿게 하심으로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역사적으로 이천 년 전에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되돌아보면 되돌아보면 우리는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잖아요. 어, 그러면 이천 년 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그것을 하게 됩니까? 믿음으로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래서 성령이 믿음을 주시죠. 그 예수를 알게 하고 예수라는 한 존재에 대하여 복음을, 그 예수가, 예수가 복음이니까 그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 믿음을 누가 주시죠? 성령께서 주십니다.
여러분이 고백하는 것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성령께서 그렇게 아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성령이 역사한다고 로마서에서 얘기를 팔 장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구원을 완성시켜 놓는 겁니다. 빼도 박도 못하게 그것을 역사라는 역사라는 이 현장 속에 그 사실을 딱 발생시킴을 통하여 빼도 박도 못하여 구원을 빼도 박도 못한다는 겁니다. 더 이상 취소가 없는 겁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만든 구원을 누가 그것을 취소할 수 있고 그것을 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감사가 안 되겠습니까? 그 영원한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사 참 존재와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에게 길을 알게 하시고 진리를 알게 하시고 살아갈 방도를 알게 하시고 답 없는 세상 속에서 답을 주시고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이 땅 속에 경이로움을 허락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허무와 슬픔 가운데 살지 아니하고 감사로 살게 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감사로. 그 감사합니다. 그 감사함을 흘러 넘치게 하자는 겁니다. 절기 때마다 우리가 평상시에는 좀 잊어먹더라도 우리 절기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다시 확인하고 이 놀라운 일을 이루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거룩한 인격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그 인생의 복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감사하자는 것이죠. 그 감사가 내 안에 있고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나누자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모든 어쩌면 실패가 훨씬 더 많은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모든 올해 한 해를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 소원하며 마음에 담았던 모든 바람이 이루어진 게 많았습니까? 안 이루어진 게 많았습니까? 안 이루어진 게 많았습니다. 정상이죠. 다 그렇게 다 이루어져 버리면 아마 빨리 주님이 데려가실 겁니다. 빨리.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계셔요. 우리 각 사람을 향한 이 인생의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이 한 인생을 통하여 감사라는 것을 목적하고, 즉 모든 삶에서 감사하는 이 한 존재, 진정한 복을 누리는 존재가 감사하기 때문에 그 감사의 존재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란 뜻입니다. 한 사람에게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뭐냐 하면 감사하는 존재예요.
진정한 감사, 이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감사를 말합니다. 이것을 목적하여 하나님께서 그 아들도 보내시고 그리고 그 거룩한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여줌을 통하여 우리를 살게 하신, 구원하시고 이 땅을 살게 하시는데 왜 실패를 더 많이 하는가? 그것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이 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돈을 많이 번다. 그리고 또 어, 가지고 있는 모든 어떤 어, 지위나 권력, 어떤 수준이 높아져 간다. 성취로 봅니다. 중요한 성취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는 하나님이 세우심에 대한 분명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여와 혹은 또는 권력과 우리가 가진 명예, 이런 모든 부분들을 우리는 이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알고 그렇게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그런 것들은 은혜로 주신 것, 은사로 주셨다. 내가 지금 만들고자 하는 건 뭐냐면 참 존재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존재다, 이거죠. 감사를 모르면 그것은 어떤 사람입니까? 철없는 사람이죠. 부모와 자식 간에도 분명하게 그것은 나타나지 않습니까? 부모에 대한 감사를 모르면 아직 철이 덜 든 거죠. 신앙의 철과 신앙의 깊이도 감사를 제대로 이해할 때 그 깊이가 더해져 갑니다. 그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고 목적한 것이죠. 그래서 그 감사하다는 것은 뭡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실패 안에도 하나님이 계신다. 실패와 연약함 안에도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취소하지 않는다. 실패가 계속합니다. 그러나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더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그 연약함 속에서 절대 쓰러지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목적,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는 그 순간까지, 한 사람의 생애에 대한 모든 목적을 이루는 순간까지 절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지 않습니다. 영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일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로마서 오 장에 나와 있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구원에 관한 소망을 더 견고히 합니다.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려웠지 않습니까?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고통, 고통의 소리 아닙니까? 곡소리, 아픔의 소리가 우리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진짜 당황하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안에서 일하시고 하나님은 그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감사하는 존재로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고통과 실패의 모든 일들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죠. 네가 어떤 존재자를 알게 하시고, 네, 네 좀 표현으로 말하면 네 자신을 알아. 알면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인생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이 없다는, 없으면 참, 참된 것을 알 수가 없죠. 인간과 인간이 만들어낸 것으로는 우리는 죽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갖는 모든 실패 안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과 유사하게 인도하십니다. 죽는 거죠. 약해지는 겁니다. 실패하는 겁니다. 예수가 실패했습니다. 예수는 실패했습니다. 세상에 볼 때 성공한 분이 아니십니다. 십자가에 죽었죠. 억울하게 죽었죠. 모함받고 죽었습니다. 조롱받고 죽었습니다. 실패한, 지금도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실패한 혁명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패한 혁명가. 혁명을 했으나 실패했다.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르면, 이렇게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실패했죠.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자들도 전부 다 실망해서 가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확인한다면 예수는 약하고 연약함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뒤집습니다. 부활입니다. 부활. 다시 살리십니다. 다시 살려 그 한 이 인격 존재가 죽음으로부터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증언하십니다. 증언해요. 무슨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신비한 힘이 아니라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뜻에 죽기까지 복종 순종하며 죽어갈 때, 희생할 때, 그때 하나님이 만들어내십니다. 약하잖아요, 저희들도. 부족하잖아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것은 그 자체로 감사입니다. 자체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이죠. 그의 인자와 자비를 거두지 아니하시고 여기까지 살게 하신 것이죠. 열매가 없습니까? 아닙니다. 이 감사의 본질은 우리가 열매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은 우리를 추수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인격을 추수하시고 한 존재를 추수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추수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추수하시는 것은 영혼입니다. 믿습니까? 한 영혼 아닙니까? 생명 아닙니까? 그것을 추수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광과 면류관은 누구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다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담긴 존재들, 하나님이 추수하고 열매 맺게 하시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알곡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알곡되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견디시길 바랍니다. 한 해 한 해를 잘 견디시는 겁니다. 이 거친 세상 안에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정원 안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아주 무풍지대 안에, 무균지대 안에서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이 땅, 이 세상 속에서 살게 하시면서 실패하고 고난과 역경 속에서 은혜를 주신 것뿐 아니라 고난도 함께 줬다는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이 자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고난의 연속이에요. 힘들어요. 힘들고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뒤집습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십니다. 그 인자와 긍휼 안으로 우리를 몰고 가서 우리의 인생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십시오. 오늘을 살게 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추수감사 주일을 맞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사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리에 기필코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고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정한 감사는 바로 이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그 크신 인자와 사랑이 내 가슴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인생 속에 가득 차 있음을 알 때에 내 마음 가운데 흘러나오는 흘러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고백, 그것을 감사라고 합니다. 그 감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원받은 자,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특성이 되고 삶의 근본이 됩니다. 근본. 감사하는 사람들. 그래서 믿는 자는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원망, 불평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다는 것은 별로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사랑을 넉넉히 받은 사람은 좀 넉넉하지요. 일반적으로 우리 인간끼리도 부모의 사랑을 넉넉히 받으면 넉넉한 부분이 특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실제화되고, 네, 그리고 삶에서 앞으로도 영원할 텐데 걱정, 두려움, 원망 이런 것들은 잠시 오면 그저 이렇게 흘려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흘려보내고 오늘을 살아가는 삶 속에 감사를 통하여 내일의 희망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가 없으면 내일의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라갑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자라가고 있습니다. 잘했든 못했든 하나님이 실수한 것도 고쳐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잘한 것은 더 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삶을 사십시오. 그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계속 살아가십시오. 살아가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자신을 나타내시고 자신의 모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체적으로 나타내실 때가 오게 되는 것이죠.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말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산다는 것은 오늘 이 고통스러운 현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 나를 세우실 것이다. 내가 있는 자리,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내 가정, 모든 삶의 터전 속에서 언제나 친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빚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열매 맺게 만든다는 사실을 아시고 언제나 감사로 화답하여 감사로 여러분의 인생을 물들이는 귀한 복된 우리 온동원의 가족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 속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지위와 신분을 확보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하는 사람으로 오늘 감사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정체성에 부합한 모든 순종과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우리의 삶의 경주를 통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온 동원의 가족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감사가 되게 하옵소서. 서로 감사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감사가, 그리고 찬양하는 감사가, 감사 찬양이, 감사 기도가, 감사 헌금이, 감사에 대한 모든 마음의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내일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각 가정에 흘러넘치는 감사의 가정이 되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